안녕하세요. 이번에 리뷰할 게임은 넷마블과 반다이 남코 엔터테인먼트와 공동으로 만든 모바일 드릴 액션 미스터 드릴러입니다. 좀 간단하게 뭐 캐주얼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게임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음, 몇 판 해둔 게 있어서 랭킹이 바로 뜨네요. 랭킹 창이 이런 건 접어두고, 지금 보시는 화면은 미스터 드릴러의 로비 화면입니다. 로비 화면에서는 그 기능과 그리고 모드, 그리고 캐릭터, 그리고 현재 무슨 펫을 가지고 있는지 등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레벨업을 통해서 성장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, 계정 레벨보다는 그 상, 계정 레벨보다는 계정 레벨 기준에 따라서 그 레벨업이 가능합니다. 그 이상으로는 하지 못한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그 펫은 각 그 속성이 있는데요. 이 속성은 음, 상성이 있어가지고 불에 강하고 바람에 약하고 뭐 이런 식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. 불에 강하고 흙에 약하고. 펫 같은 경우에는 그 일 성부터 사 성까지 있는 걸로 확인이 되는데요. 말 같은 거는 뭐 이렇게 뭐 우정 포인트라든지 아니면 골드 혹은 그 수정을 구매하셔가지고 그 얻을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. 현재 보이 펫은 잠시 동안 한 건데 이 정도 펫이 쌓이더라고요. 펫 걱정은 별로 안 하고, 뭐 욕심이 있으신 분들은 그 과금이나 뭐 열심히 이렇게 활동을 하셔가지고 펫을 얻으시면 될 것 같고, 뭐 그냥 난 평범하게 뭐 할, 할 거야 이렇게 하시는 분은 그냥 재미, 그냥 자연스럽게 그 게임을 즐기시면서 획득하시는 그 펫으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미스터 드릴러의 그, 음, 주 컨텐츠는 그 월드 모드와 그 랭킹 모드가 있는데요. 그 월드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나씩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서 그 점점 그 다른 스테이지로 이렇게 넘어가는 방식입니다. 그럼 월드 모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월드 모드는 그 획득 미션과 뭐 등장하는 몬스터 등 이렇게 각 스테이지 입장마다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게임 시작. 친구 펫을 데려갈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데려가지 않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게임을 한 방법은 간단합니다. 그 공격을 이렇게 지정해서 선택할 수도 있고, 뭐 지정 안 해도 자동, 자동으로 공격을 하니까 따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그리고 그 지금 블럭이 보이실 텐데 이 블럭 같은 경우는 이 블럭과 가지고 있는 펫의 그 속성과 그 매칭이 되는 부분이라 그 가지고 있는 그 펫의 속성을 잘 확인하셔가지고 그 이 블럭을 처리하시면은 더 효과적으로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게 됩니다. 급하게 하느라고 그 필살기는, 필살기는 먹지 않았는데 그 필살기까지 먹으면서 했으면 훨씬 더 강력한 공격을 적, 적에게 할 수가 있게 됩니다. 랜덤 박스 먹어주고요. 에어, 필살기를 위한 주문서, 주문서까지 신경 써서 이렇게 필살기까지 사용하게 되면은 굉장히 높은 데미지로 적에게 타격을 입힐 수가 있게 됩니다. 좀 매력적인 요소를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보상으로는 펫과 골드 등을 획득할 수가 있게 됐네요. 최초 달성. 일단은 뭐, 뭐 미션도 있고 그런데 뭐 이런 거는 뭐 차차 해보시면 알 수 있을 것이고, 다음 랭킹 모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랭킹 모드는 그 누가 가장 많이 가느냐에 따라서 그 점수를 획득하고 이렇게 뭐 전체 랭킹 등을 알아볼 수가 있게 되는데요. 음, 높은 뭐 좋은 캐릭 효과적으로 점수를 획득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그럼 게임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그 랭킹 모드 같은 경우에는 따로 이렇게 펫이 없는 걸 봐서는 그냥 나오는 아이템을 잘 이용해서 밑으로 내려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밑에 그 블럭들을 잘 살피시면서 내려가는 게 뭐 이 많이 가는 팁인데요. 가면 갈수록 그 방해물들이 상당히 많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 점 잘 유의하시면서 게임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바위 같은 건 안 깨지는 거 되게 힘들더라고요. 바위 깨는 건. 엑스박스 표시되는 거는 두 번 이상 파면은 이렇게 팔 수가 있고, 그런데 그 에어를 이 필요 많이 가기 위한 에어를 소비하니까 주의하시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한 밑에서 내려, 위에서 내려오는 블럭을 피하지 못하고 맞게 되면은 바로 게임이 종료가 되니까 그 점도 잘 살피시면서 게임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그렇습니다. 이렇게 게임이 종료가 되었습니다. 자, 뭐 기타 뭐 이렇게 아이템을 그 월드 모드나 퀘스트 같은 경우에 퀘스트 같은 경우를 성공하게 되면은 이 타운이라는 곳, 이곳을 꾸밀 수가 있게 되는데요. 음, 이런 가구 같은 거를 이렇게 얻어가지고 세트 효과를 받으면은 그 가구 효과로 인해서 펫 체력과 펫 공격력 등이 성장을 하고 뭐 얻은 그 효과를 볼 수가 있다고 하네요. 지금 이게 뭐 배치 중으로 나오는데 꺼버린 배치 중이 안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배치하면 그래서 자기의 그 타운을 이렇게 꾸밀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상당히 뭐 아기자기한 요소도 많고 간단한 방식으로 즐길 수 있게 만든 게임인 것 같은데 상당히 재밌는 요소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음, 이상 미스터 드릴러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